안녕하세요. 무등산수석 힐링수석입니다. 자, 오늘 촬영할 내용은 그동안 제가 탐색해왔던 문양석에 대해서 한번 선보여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석은 지금 서해안에서 했던 석인데요. 자, 여인의 머리와 한복을 입은 이런 모습이 눈에 띄어서 취석을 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인 모암은 뭐 그리 좋진 않지만 여기가 너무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자연석이다 보니까 그냥 이대로 만족하고 했습니다. 아직 자대는 하지 않았지만 만족하는 석입니다. 그 다음에 탐색했던 것은 제가 이제 이런 모양, 여기가 긴데 자, 잘 안 세워지네요. 아무튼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런 석이었는데 이렇게 한번 비춰볼게요. 자, 여기 물을 비춰보면 황소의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워볼게요. 황소의 모양이 보여서 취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자대는 하지 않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전형적인 공이나 이런 곳에 가면 볼 수 있는 목문석입니다. 네, 조금 난해하지만 겹산으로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런 꼭 여기 산란하는 부분같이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이런 겹으로 되어 있지만 그 느낌이 있어서 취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탐색했던 것은 청석인데요. 청석은 정말 수마가 좋습니다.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이런 겹산이나 문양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근데 이 돌을 그나마 기념석으로 가져오게 된 계기는 이런 엇갈림 문양이 좀 있어서 한번 취석하게 됐습니다. 엇갈림 문양으로. 이 청석은 마르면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물을 묻혀봐서 이런 청석을 찾아내야 됩니다. 문양을. 그 다음 탐색했던 것은 이런 여백미나 이런 건 참 좋았습니다. 근데 이 경이 너무 밑에 깔렸죠. 한 이 정도쯤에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너무 밑에 깔려 있어서 아쉬운 이런 석이지만 공부돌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지역돌인데요. 쇠음석이라는 쇳소리 나는 석이라고 명명을 하신 지역 수석인 분이 계십니다. 저하고도 몇 번 탐석을 하고 저희 또 모임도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명명하는 것처럼 굉장히 강질입니다. 강질이고 다양한 쇠음석이 있습니다. 쇠음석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쇠음석 강질에 이 문양이 박힌 돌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저희도 탐색을 많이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 석을 취석하게 된 이유는 이 강질석에 문양이 박혔기 때문에 취석을 했는데, 문양을 자세히 보다 보니까 양 모양이 있습니다. 양 머리 부분이고요. 이렇게 다리, 양쪽 다리, 양이 꼭 이렇게 두 발 들고 서 있는 것처럼 해서 이 느낌이 있어서 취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양석은 딱 봤을 때 고수분들은, 선배님들은 추상 문양을 좋아하지만 많이 하지 않고 초보분들은 딱 봤을 때 느낌이 있는 문양석, 누구나 봤을 때 어떤 문양 같다, 이런 문양석을 주로 탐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열심히 탐색하고 또 좋은 작품 찾아서 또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